근데 그거 지통실 보호 키트 없어도 충분히 되지 않나요?
아, 아까 불을 정통으로 맞아서 됐다. 이제 피 두 개 됐다.
그 약점 공략할 때 C구역에 몹이 조금
제가 일단 깔아, 깔아두긴 했는데 조금
그건 뭐 별 문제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세기는 해서.
그건 상관없어요. 예. 뭐 A, A에서 세고 C에서 세는데 뭐 괜찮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수압이 지금 B 십오, 십오, C 이십오 두 개 넣고 그러면 팔십.
수압이. A.
A 십오 하나.
에이 십오에 비씨 올.
예, A에서 십오 하나.
그럼 다시 아까처럼 해요?
B 십오에 예.
네.
네.
A에서 보실 거죠?
아, 지금 탱, 아, 참. 내려오실 때까지 계셔야 되지.
예, 예, 그쵸.
네.
A.
A에서 보겠습니다.
네.
아까 딱 오른쪽에서 나와줘서 좋았는데.
왠지 이번에 왼쪽에서 나올 것 같아.
딱 좋았는데 아까.
네, 삼 번이에요.
제, 제 여기서도 그 왼쪽이 보이긴 보이거든요. 왼쪽 문이.
갈고리 두 개, 빈컵 두 개.
일단
네,
어, 네.
나오면 제가 최대한 뛰어가겠습니다.
갈고리 두 개.
갈고리 두 개, 빈, 빈컵 두 개.
네.
양은, 네.
알겠어요.
아, 또 열어드려야 되지?
네, A 지금 들어왔습니다.
잠깐만요. 코드 안 나. 코드 나왔어요.
예, 열어주세요. 지나갔습니다. 예, 삼 번이에요, 요번에도.
벨트에 비, 깨진 컵이요. 벨트에 깨진 컵.
밑에 깨진 컵.
아이고, B예요. B 깨러 가요.
여기 나왔어요.
네, 뛰어갑니다. 질러가도 되는 건가?
어, 어떻게 나 못 들어갔는데 문이 닫혔어. 이거 다시 해요.
헐. 헐, 이런 상황이 생기는구나.
아, 이럴 것 같았어, 왠지.
죽여라.
그럼 이거 다시 해야 되네?
예, 네, 저 보라돌이를 죽였더니 문이 닫히네요.
네.
즉시 다치는 건가? 와.
저 보라돌이,
아까는 운이, 운이 좀 따랐던 거구만, 그러면.
아까 예, 저, 저 있는 쪽에서 딱 나와가지고 뭐 간단하게 해결됐는데.
여기 딱 세 방 맞을 때 보라돌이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안에서 죽일 수도 없고.
안에서,
지금 처음에
그냥, 그냥 그 전원 한번 꺼트리고 다시 켜는 건.
코드를 보게 되면 왼쪽에서 보지 않습니까? 그죠?
그쵸?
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계시는 게 좋지 않을까? 미터다니어님이?
거, 거기 오른쪽에 계셨어요.
아니면 이거 어때요? B에서 초반에 B는 그냥 오픈시키고,
네?
B는 그냥 오픈시키고, 처음에,
아, 몹이 생, 근데 코드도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B에서.
아.
확인할 때만 그냥 하고 바로 올라오면 안 되나요?
어, 처음에 유리창 깰 때까지 제가 그냥 C에서 확인할 테니까 일단 탱커 그 초팽님이랑 미터님이 위에서 양쪽 마킹 해주시다가 유리창 깨지면 그냥 내려와서, 네, 내려와서 미터님 다시 B 보시고 초팽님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잖아요.
아, 비씨를 혼자 다 하신다고?
그러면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요.
그래서 좀 후방에 깔아놔야겠는데.
뭐 운 좋으면 C에서 코드 다 나올 수도 있고 뭐.
음. 코드는 좀 걸릴 거예요, 근데.
예, B를 비워두는 걸로 할게요. 화면은 A든 C든 여유된 사람이 갈게요.
네네.
예.
지금 C가 몹이 별로 안 나와서 C가 그냥 가겠습니다.
예, 수압 십오. 그건 그때그때 다르니까요.
이 돼지가 어디서 나오노?
돼지 저기요. 하얀 문이요.
이거 합치면
하얀
요거.
칠십인가? A 이십오에 비씨올인가?
그 파란 몹도 거기서 나오죠?
예, 보라돌이도 여기서 나와요.
음.
보라돌이가 먼저 나와요.
예. 잠깐만, 탐식자를.
알꿈으로 잠깐 바꿔서
갈고
예.
깔끔히 예. 다, 보라를 먼저 딱 차단하고 난 다음에 이제 나머지 생각하시.
예.
어깨를 치면 죽어요.
비씨 오리면 얼마예요?
칠십이야, 칠십.
칠십? 예.
네.
그렇게 하시는 걸로. 네, 준비들 되셨으면.
준비됐습니다.
네.
네, A 열어주세요.
열어드릴게요.
네.
Hostile radio intercepted. Lieutenant Gray failed me. I recommend you do not.
네, 삼 번입니다.
They don't stand a chance against me, Colonel.
벨트 빈컵 갈고리, 벨트 위에 빈컵 갈고리, 벨트 빈컵 갈고리.
화살표 말씀하신 거예요?
음, C, C에서 나오면 좋겠다.
벨트 위에 검은 컵 갈고리.
벨트 위에 검은 컵 화살표요?
아, 화살표, 네. 죄송해요.
네. 그 이 층입니다.
이 층이래요. 초평님 깨주세요.
네, 제가 깼어요, 깼어요.
예, 깨셨네.
됐다, 됐다.
이번에 코드 C에서 볼게요.
네. 아직 안 나왔어요. 나와서 시 열어드릴게요.
아, 지나갔다.
아무도 안 나오는데? <laughs>
아, 이제 좀 있으면 나와요.
코드 육 번, 육 번, 육 번. 빈칸.
네. 갈고리 꽉 찬 컵, 갈고리 꽉 찬 컵.
갈고리 꽉 찬 컵.
C예요.
네.
됐어요.
나이스.
이십오 퍼센트.
혹시 A에 바주카 나왔나요?
예, 아까 나왔는데 쏴버렸어요.
나왔다.
네네네.
내려가세요.
내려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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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 이렇게 나와서 얼마나 좋아.
이게 좌우가 한 번씩 나오나 봐요.
<laughs> 그런가 보네.
아, 이거 큰일 났다. 몹이. 아.
아이고, 씨. 잠깐만요.
그냥 살아, 살아, 살아.
나 이거 좀 잡고.
탱커 얼로 들어가실래요?
위로 들어가는데요. 잠깐만요.
뒤로 내려갑니다. 잠깐 무기를 바꾸고.
예. 아, 아직 총 못 바꿨다, 씨.
열어드릴까요?
잠깐만, 총을 못 바꿔서 잠깐만요.
오, 정문 맞네.
됐어요. 열어주세요.
코드 주세요.
코드 지금 불러주면 되죠?
네.
예.
네.
일 번요.
벨트 위에 꽉 찬 컵이요. 벨트 위에 꽉 찬 컵.
벨트 위에 꽉찬 컵. B는 아닙니다.
네, A예요.
알피지 어디서 싸요?
예.
B.
했어요.
C에서 두 개 다예요?
예, 예.
네. 계속 그렇게 할 거예요.
코드 주세요.
예. 사 번요.
벨트 위에 빈 컵이요. 벨트 위에 검은 컵이요.
화살표 없죠? 어?
전멸기입니다.
화살표 없어요.
어, 됐다. 전에요. 벨트 위에 빈 컵.
네.
됐어요.
칠십오 퍼센트. 코드 주세요.
오 번요.
벨트 위에 빈 컵 두 개요. 벨트 위에 검은 컵 두 개요.
아, B는 아닙니다.
A 아니에요.
네, 세네요.
C가.
백 퍼센트.
됐습니다. 음.
와. 아, 이 양쪽에 공격받아 죽었어요.
소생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요.
어, 안 하신데.
아, 각해요?
자, 저 이미 다 왔어요.
음.
C, 어, 약점 깨주셔야 되는데. 아무도 없으시네.
지금, 에, 금방 일어나실 거예요.
응, 감사합니다. 아, 이 탱크 아직도 살아있네.
알피지?
알피지 C죠?
예, 예, C입니다.
잠시만요, 아직 안 들어갔어요. 열어주세요. 약점도 깨야 된다고요?
네.
예.
약점 또 깨주세요.
전멸기요. 전멸기요. 전멸기. 했어요. 수업 준비 중이에요?
아니요, 약점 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약점이에요, 약점.
약점.
어.
잠깐만요, 약점. 잠복 좀 잡고 갈게요.
한번 잡고 약점 깬다고요? 네.
네, 실 들어갈게요. 문 열어주세요. <clears throat>
Multiple hostiles inbound.
이거 수업 수업 어떻게 할까요?
네?
아, 수업
수압
네?
수업 갈까요?
준비해주세요.
수압이요, 수압.
조합.
왜냐면 C 하나밖에 없어.
수압 넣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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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넣습니다.
B 하나 넣었고요. B 다 넣었습니다.
못 달는데?
C 다 넣, C 다 넣었어요?
네, 물대포 가동.
B도 B B도 넣었어요. 아, 저 이 층에 계속 남아있네.
네, B로 모여주시고.
네.
Hostiles detected.
귀 열어드릴까요?
네, 열어주세요. 다 왔어요.
전멸기인데?
어, 현우님 오셨구나. 안녕하세요, 현우님.
예, 어서, 아, 오셨구나. 어서 오세요.
들어오세요.
그, 그냥 저희가, 그냥 저희끼리 일단 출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네네. 제가 급하게 나 아니요, 아니요.
깜- 예, 이, 깜빡 잊으신 것 같아가지고.
나갔다 오는데 급하게 나가 가지고 오래 걸렸어요.
예. 예.
구경하다가 네.
일단, 예. 네, 일단 진행할게요.
네.
나
이대로. 예.
깨질 깨질 것 같은데?
총알이 없다, 총알이.
예, 들어오셔, 들어오셔. 들어오셔요, 그냥. 아이.
왜요?
아이, 그, 불이 붙어가지고 몸에 총이 제대로.
음, 다, 다 돼가고 있어.
예.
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음, 끝났네요.
네, 가시죠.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왜 문을 닫지? 나도 나가야 되는데.
어? 아, 그냥 거기 계셔, 뭘 나와.
<laughs>
돼지 있어요, 이 층에.
위에 돼지 있나 보다.
아, 무서워. 나 쏘지 마, 무서워.
일단 씨쪽은 다 clear. 어, nice.
어, 끝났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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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main furnace.
수고들 했습니다.
Safest route is through the
자, 삼 넴, 기왕 시작한 거 삼 넴까지.
아, 처음에,
예, 가시죠.
아니, 처음에 피만 있었으면 했을 텐데.
아, 가보세요.
에이, 피가 없어갖고.
음.
뭔가 좀 무난하게 깬 것 같네요. 예.
문제는 삼 넴하고 사 넴이에요.
여기 제압사격 하는 곳
예.
거기 그냥 편한 한 번 남겨두고 뭐 다 정리하고 나서 그때 바주카 쏴도 한 남, 많이 남아있죠?
뭐 예.
목소리가 마이크가 좀 이상해 지금.
목 막 이게
형제님.
아, 그래요?
목소리가 예 뭉 뭉개져서 막 안 들려요.
그 편한, 편한장으로 제압 거는 거 있잖아요. 다음 구간.
예.
예.
현재 한 분 빼고 나머지 이 대 이 양쪽 찢어져서 바로 파이프 깰까요? 아니면은 뭐 다 잡고
아니, 뭐 평소 하던 대로 하면 되죠, 그거야. <laughs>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자, 문 엽니다.
네.
예, 가시죠.
바주카 하나 들고 오셔.
평소 하던 대로 그냥 제압 걸고 그 그냥 달려 올라가면 뭐 별 문제 안 될 것 같은데요, 그거는? 제발. 오케이.
아야.
뭐 뒤에도 나오네.
뒤에 뒤 뒤 뒤 뒤.
네 갑니다.
음. 제압 걸어주실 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까요?
아,
예, 그러면 우리 형기님이 걸어주시는 걸로 하고, 알피지는 초핑님, 그,
네.
네.
예, 오른쪽 쏴주십시오. 제가 왼쪽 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그 초핑님은 오른쪽으로 가시고 저는 왼쪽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메르카츠님 왼쪽으로 오시고 댄스님
네.
네.
오른쪽으로 가시고.
땡,
예, 저하고 메르카츠님은 왼쪽이고요. 그러니까 댄스님하고 초핑님은 오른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땡.
문 열겠습니다. 예, 제 앞 꼼꼼하게 좀 걸어주십시오.
네.
네.
그때 댄스님 전폭으로 가시던데 그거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저요, 저기, 과충전 걸어서요.
아, 이거 위험한데?
어.
예, 올라왔어요.
오세요. 선생님 오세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눌러요. 예, 됐어요. 예, 몹 정리하시고.
그,
I managed to dig up a few files on Morozova, but they're heavily redacted.
전 안 맞아.
I don't know who she is or even who she was, but my gut tells me she was mixed up in some high-level political bullshit.
아이고, 내가 왜 파란 제왕을 들고 있냐 또.
다 남아 있었네.
예쁘다. 이 알피지 갖고 가면 안 돼요, 삼렘에? 갖고 가고 싶어.
그냥 버리시는 게.
예,
<laughs>
어, 어,
버리시는 게 나, 나을 것 같은데?
아,
웃다, 웃다 쓰시려고? <laughs>
응?
단호하다. <laughs>
단호 안에 버리래.
이거 키 안, 안 하실 거죠?
네.
예.
예. 그냥 두고 가면 어떻게 되나? 없어지나? 남아있나?
아, 여기 포지션이 참.
여긴 탱커 없이 합니다.
Zach? You still okay out there?
오,
Z?
아, 진짜요?
예, 탱커 없이.
가능한 거네.
Maybe I was too hard on him.
끝.
어떻게 해야 돼? 탱커 없이?
예.
네, healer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예, healer 하나 있어야 될 거고요. 나머지 네 명은 딜러입니다. 아, 그 다음에 그, 불을 빨리 넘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상